바울은 지금 두 번이나 같은 경우 죄가 없다라는 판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감옥에 감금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큰 렌즈로, 하나님의 큰 렌즈로 보게 되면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지금 바울이 나가기만 하게 되면 그는 죽이려고 하는 암살자들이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나가면 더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 유대인들이 지독하냐면 바울이 지금 감옥에 있는 지 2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바울을 죽이려고 늘 대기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암살을 도모하기 위해서 물도 마시지 않고 먹지도 않고 바울을 죽이기로 서원했던 사람들이 아직도 바울을 죽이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지겹도록, 정말 지겹도록 바울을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죠. 만약에 바울이 밖에 있었으면 로마 군의 호위를 받지 않는다고 한다면 바울은 나가자마자 금방 암살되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한 가지 발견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죄수의 신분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계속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재판을 받는 과정 가운데서도 바울은 오로지 예수님만을 증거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도 그러하고 벨릭스 앞에서도 그랬고 지금 베스도와 헤롯 아그립바 왕 앞에서도 바울은 오로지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26장 1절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바울이 지금 당시 최고의 권력자들 중에 하나인 베스도 총독과 헤롯 아그립바 왕 앞에서 지금 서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전혀 주눅들어 있지가 않아요. 그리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두려움을 감추려고 포장된 모습이 아니었어요. 객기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만난 예수에게 뿌리를 두었기 때문에 그래요. 영성의 뿌리가 예수님에게 있기 때문에 그는 세상의 어떤 권력자들 앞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설교를 그의 간증으로 시작하게 되죠. 바울의 설교는 간증 형식으로 대부분 되어져 있습니다. 바울이 사도행전 말씀에서 그의 간증을 세 번을 하게 되는데, 설교를 세 번 하게 되는데 세 번 다 그의 간증이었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9장 그리고 22장 그리고 오늘 26장에서 바울은 그의 간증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베스도와 함께 동석한 아그립바 왕을 잠깐 언급하는데 그는 좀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헤롯 가문과 유대교와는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헤롯 대왕은 심지어는 예루살렘 성전을 또 증축해줬던 왕이기도 하고, 또 그리고 또 자기의 선대왕은 또 베드로를 감옥에 넣기도 하고 야고보를 죽이기도 하고 침례 요한도 죽이기도 했던 그런 밀접한 관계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교와는 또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헤롯 대왕은 좀 특이한데 대제사장을 이 헤롯 대왕이, 이 헤롯 아그리파 2세가 대제사장을 선임할 수가 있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의 종교적인 권한들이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유대교에 깊숙이 들어가 있었던 인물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 베스도는 어떤 인물이었냐면 대기만성형 인물입니다. 그는요, 어떤 뭐 대단한 집안의 가문의 배후의 가문의 백그라운드로 총독이 된 게 아니라 그는 정말 말단 공무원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주도 면밀하게 정말 노력해가지고 성실함으로 노력해서 그리고 남의 눈치를 봐가면서 하여튼 성과를 올리면서 그는 총독의 자리까지 올랐던 대기만성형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다양한 지금 권력자들이 지금 바울의 지금 설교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4절부터 23절까지 요약하면 바울의 간증을 좀 간단하게 너무 기니까 요약한다면 이런 것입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바울의 간증의 핵심은요, 자신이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깨져버린 이야기, 그 얘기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간증을 통해서 반드시 하고 있는 얘기가 무엇이냐면 바로 십자가를 통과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바울이 이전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4절과 5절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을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 바리새인이라고 한다면 유대교에 열심이 있었고 행동하는 사람이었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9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이게 예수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한다. 이게 종교적인 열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보통 열심이 아니라 바울은 심지어는 다메섹까지 군대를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감옥에 넣거나 아니면 처형을 하려고 했던 그러한 주동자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을 죽여야 된다고 그는 마땅히 생각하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감옥에 집어넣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회심했었을 때 많은 예루살렘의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만나기를 꺼려 했었어요. 저 사람이 정말 변화된 것인가, 아니면 거짓말로 해가지고 우리를 정체를 드러내게 해가지고 자기네들을 감옥에 넣지 않을까, 해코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심지어는 사도들도 바울을 잘 만나주지 않았다고 갈라디아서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만큼 악명 높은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 입장에서는 악명 높은 사람이었지만 유대교 입장에서는 상당히 열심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의 종교에 열심을 냈던 사람이다. 그냥 말로만 종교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기는 행동까지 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극성적인 종교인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성이 없다고 한다면 이 정도까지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것이 자신이 믿는 신에 대한 열심이고 헌신이라고 생각해서 정말 생명을 걸고 이 일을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13절에서 그의 인생의 대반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13절의 말씀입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바울에게 있었던 것은 어둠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해보다도 밝은 빛으로 바울에게 어둠을 걷어내시고 빛을 그의 마음속에 심어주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수 안에서 철저하게 깨지게 되죠. 다시 말해서 바울은 그 어둠의 떠나감을 통해서 자신은 예수 안에서 완전하게 죽었다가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저는 이런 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죽었다는 것을 어떻게 이렇게 물리적으로 죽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 안에서 나의 모든 의가 힘이 빠진 것을 말하는 거예요. 즉 힘을 빼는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 안의 교만과 아집과 종교적인 열심으로 바울은 꽉 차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그의 안에 그런 바람들이 다 빠져버린 것이죠. 그러면서 새롭게 그 안에 예수님이 채워지기 시작하고 말씀이 채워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내 힘을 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붓글씨를 쓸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어깨에 힘을 빼라는 말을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붓글씨를 잘 쓰는 죽통이라는 그런 분이 계신데 그분한테 배우는 사람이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어깨에 힘을 빼기만 하면 글씨를 잘 쓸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자신은 어깨에 힘을 빼는 데만 30년 걸렸다는 거예요. 이 어깨에 힘 빼는 것만으로 30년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내 안에 있는 자기 의에 대한 힘, 교만이라는 거, 욕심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우리 힘으로 뺄 수 있을까요? 우리 힘으로 뺄 수 없어요. 예수님을 만나야, 십자가를 통과해야, 내가 죽어야 우리는 이 힘을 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재석 씨가 어떤 토크 프로그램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방송인으로서 초창기 때 특별하게 잘 나가지도 못했고 또 그리고 일이 잘 안 풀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거의 밑바닥까지 내려앉았을 때 그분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정말 한 번만 제가 방송인으로 성공시켜 주시면, 저를 방송인으로 성공시켜 주시면 정말 초심을 잃지 않고 겸손하게 살겠다고 서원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조건을 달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기가 성공해가지고 초심을 잃고 또 겸손하지 않아서 교만해진다고 한다면 자기 인생을 망가뜨려도 그때는 자기가 불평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무 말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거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만 자기 인생 가운데 방송인으로 성공시켜달라고 그런 서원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장수하면서 성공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아직까지 초심을 잃지 않고 겸손하게 나갔다는 것이죠. 이게 무엇입니까? 자기에게 바람을 뺐다는 거예요. 자기가 죽을 때 우리는 생명을 걸 때 진정한 강함이 그 안에 나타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간증을 보십시오. 그의 간증은 세 번 다 흔들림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이 삶과 죽음을 판결하는 그 재판장에서도 누구에게 자기의 인생을 걸고 있어요? 예수님에게 자기의 생명을 걸고 있는 거예요. 예수에게 생명을 걸었기 때문에 그는 이 재판장에서도 안 죽어요. 그리고 바울이 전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초심 그대로예요. 사도행전 9장에서 그가 예수님을 만났던 그 간증을 그의 인생의 마지막까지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찬스 가운데서 그는 예수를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그의 간증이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바울은 자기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겸손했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았어요. 바울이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바울이 로마까지 가서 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진정한 비결은 바로 초심을 잃지 않고 겸손하게 예수만을 증거하는 데 생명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변화들을 겪고 삽니까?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수도 없이 많이 흔들렸습니까? 우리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자기의 의가 죽지 않는 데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왜 잘 풀리지가 않습니까? 아직도 주님께 내가 항복하지 않고 있고 내 의도대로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과 계속해서 이것이 마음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교회의 전공이 뭐여야 되겠어요? 교회는요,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고 자기 의가 죽는 것을 경험하도록 하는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세상은 자기의 의를 자꾸만 키워주는 곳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반대라는 거예요. 자기 의를 죽이고 예수로 살아나는 것. 그래서 내 영혼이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내 주변이 살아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의 진정한 역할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교회를 보게 되면 교회도 세상과 똑같이 세속주의에 물들어서 자꾸만 자기 의를 키워주려고 하고 있어요. 기복신앙으로 성도들을 자꾸만 자기 의를 키워가는 데만 혈안이 되게끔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의가 죽으려면 예수님을 만나고 십자가를 통과한 간증이 있어야 돼요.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 약하다는 것이죠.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십자가를 통과하고 나니까 이제는 누굴 만나도 두려움이 없어요. 자기 앞에 지금 자기의 생명을 왔다 갔다 재판할 수 있는 베스도 총독과 헤롯 아그리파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에 있는 복음 증거하고 마는 거예요. 죽이면 죽여라. 난 예수의 복음 증거하고 죽겠다. 이런 마음으로 너무나 마음 편하게 주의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고 있어요. 누굴 만나도 바울은 이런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바울의 메시지는 두 가지입니다. 자신이 두 가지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자기는 세상 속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당시에 세상은 헬레니즘 문화였습니다. 세상에 그 당시 헬레니즘 문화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성과 욕망과 본능의 세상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 자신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 두 번째 구원은 자신을 율법주의, 즉 바리새인 종교적인 위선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두 가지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종교성에서 구원해 주시고 세상 속에 자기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의 복음이요, 여러분, 우리를 세상에서 구원해 주는 거예요. 예수의 복음이 우리를 종교적인 위선과 종교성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는 거예요. 오늘날의 교회를 종교적인 어떤 교양으로 생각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정말 그렇게 믿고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아멘이라고 대답하는데 그냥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성령의 확증을 받아야죠. 성령의 침례를 받아야죠. 성령의 인치심이 없으면 천국 못 가요. 교회 다닌다고 해서 절대 천국 못 가요. 내 안에 예수에 대한 확실한 증거, 즉 십자가를 통과한 증거와 성령의 인치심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내용이 17절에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이스라엘은 무엇이에요? 종교성을 말하는 거예요. 이방인은 무엇입니까? 당시 헬레니즘 문화, 즉 세상의 문화, 욕망과 이성, 본능을 말하는 거예요. 거기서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에게 보냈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보내서 18절의 말씀, 그들의 눈을 뜨게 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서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이게 바울의 사명이었다는 것이죠. 엄청난 사명 아닙니까? 내가 너에게 눈을 뜨게 해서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는 사람이 되게 할 뿐만 아니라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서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겠다는 이 엄청난 사명을 바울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의 교회의 사명이에요. 오늘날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이 되어야 돼요. 우리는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는 빛의 사자가 되어야 돼요. 우리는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이 되어야 돼요. 죄사함과 나를 믿어서 거룩하게 돼서 하나님의 유업, 약속의 유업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사명이죠.
여러분, 누구를 만나야 우리가 이러한 엄청난 사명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나를 구원해 줄 뿐만 아니라, 나를 종교성에서 구원해 줄 뿐만 아니라 나에게 이러한 사명까지 주시는 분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마음에 이러한 주님을 모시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100년 전에 미국이 한참 도시를 개발하고 있었을 때 미국의 가장 경제적으로 부흥한 도시가 뉴욕 맨하탄인데, 뉴욕 맨하탄 중심에 알짜배기 땅이 하나 있었어요. 아주 중심 가운데. 근데 그 미국 맨하탄의 정말 중요한 땅 가운데 이 개발하는 사람들이, 도시계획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정책을 짜는 사람들이 두 가지 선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여기에 공원을 만들자. 도시 중앙에 공원을 만들 사람들에게 좀 편안한 안식을, 정신적으로 안식을 줄 수 있는, 도시가 너무 삭막해질 것 같으니까 공원을 만들자. 그렇게 해가지고 공원파가 있었고, 또 하나는 무슨 말이냐, 이 알짜배기 땅 비싸게 건물 줘가지고 하긴 도시가 얼마나 더 멋있어 보이냐 해서 빌딩파가 있었어요. 빌딩파. 공원파가 있었고 빌딩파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론을 한참 내리지 못하고 있었는데 한 사람이 딱 말을 하는 순간에 그냥 공원파로 딱 바뀌어버렸어요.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냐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만약에 건물을 세운다면 100년 후에는 그만큼의 정신병원이 들어서게 될 겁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얼마나 정신병으로 앓고 있습니까? 일 중독에 빠지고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정신병과 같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만약에 도시 중앙에 공원마저 없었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정서적으로 더 불안해서 더 많은 정신병원들이 생기게 될 것이라는 거였어요. 그 말에 그들이 아, 맞구나 하면서 뉴욕 맨하탄의 그 중심가의 가장 중요한 땅에 지금도 그 공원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백성들이 광야를 지냈을 때 그들 중심에 성막이 있었다고 합니다. 성막에는 무엇이 있죠? 말씀의 궤가 있었죠. 십계명이 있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광야에서의 그 공동체의 중심은요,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말씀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그 척박한 광야에서도 물과 음식이 없는 가운데서도 40년 동안 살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 유명한 신명기 이 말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제 우리가 믿는 우리들은요, 떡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세상적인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광야라는 척박한 땅 가운데 물이 없고 마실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 먹을 걸 주시고 물을 주시고 그들의 옷이 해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깨닫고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이 참된 복음이 이런 엄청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자기가 자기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깨닫고 이 엄청난 사명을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우리는 보았잖아요. 이것을 깨달았던 바울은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어요. 이 복음은 너무나 확실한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능력을 깨닫고 있나요? 복음의 능력이 이렇게 엄청나다라는 사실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것을 지금 얼마나 경험하고 있나요? 얼마나 느끼고 있나요? 오늘 바울의 결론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나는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바울이 뭘 승리했어요? 그는 지금 죄수의 신분이에요. 지금 그를 판결하는 것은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이 판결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무엇을 승리했어요? 그러나 사나 죽으나 내가 예수 안에 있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죠. 베스도가 이제 바울의 이 변론을 듣고 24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함에 베스도가 크게 소리질러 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여러분, 베스도는요, 이러한 엄청난 이야기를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 왜냐하면 그는 평생을 진짜 말단 공무원부터 총독까지 올라가면서 얼마나 사람 눈치를 많이 보고 또 그리고 주도 면밀했던 사람입니까? 그런데 이 복음이라는 거 하나 믿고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인생을 이렇게 걸고 지금 이렇게 인생이 바뀌었다는 것 자체가 베스도에게는 믿기지가 않아요. 인생은 자기의 노력과 성실함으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 바울은 어떻게 그러한 자기처럼 살아온 인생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엄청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저렇게 자신만만하게 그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나는 구원받았다. 여러분, 다른 종교에서요, 자신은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종교들은 없어요. 카톨릭도 죽을 때 봐야 안다는 거예요. 인간의 노력 50%, 하나님의 은혜 50%를 합쳐야지만 마지막에 죽을 때 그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이미 구원을 받은 것에 확신이 있어요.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이런 담대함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니까 카톨릭에서 전하는 복음과 기독교에서 전하는 복음에 이 본질적인 질 차이가 있는 거예요. 확실하게 일까 말까 하는 그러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하고 예수 믿으면 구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거하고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베스도는요, 지금 바울이 미쳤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정말 이 사람 안에 있는 그 능력은 정말 미친 능력이라는 거예요. 도대체 인간이 그렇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거예요. 예수라는 사람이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 이거예요. 이 베스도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예수의 미친 존재감. 저 바울의 삶을 저렇게 뒤집어 놓을 정도로 예수라는 사람이 저렇게 엄청난 사람이라는 것을 그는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네가 미쳤다고 하는 거예요. 미쳤다. 여러분, 그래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의 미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세상의 영향력이에요. 25절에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바울은 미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세상 가운데 가짜를 보고 너무나 살아가요. 가짜 진리에 가짜 거짓된 헛되고 망상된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아, 저것이 진짜고 저것이 성공이구나. 여러분 보세요. 베스도하고 헤롯 아그립바하고 버니게를 보세요. 그들의 추잡한 버니게는 얼마나 추잡합니까? 근친상간만 두 번이에요. 이 사람한테 결혼하고 저 사람한테 결혼하고 심지어는 자기 친동생이랑 지금 근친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화려한 옷을 입고 품격 있는 옷을 입었다고 해서 우리는 그 사람을 화려하게 보면서 권위 있게 보죠. 가짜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남노합니다. 초라합니다. 죄수의 신분이에요. 그러나 그의 안에 있는 복음은 진짜라는 것이죠. 베스도는 그 가치를 발견했지만 자기의 이성과 경험으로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요, 아무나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이성과 경험으로 절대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이고 또 믿어져 가는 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이제 베스도에 비해서 아그립바는 좀 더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28절 말씀 보니까 아그립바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도다. 지금 이 바울의 복음 증거를 통해서 이 아그립바 왕이요, 약간 좀 넘어갈 뻔했어요. 그럼 자기가 지금 정신을 차리면서 아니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지금 말한 게 이거예요. 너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될 뻔했다는 거예요. 될 뻔했다. 이때야말로 아그립바 왕에게는 기회였던 것이죠. 그러나 그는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될 뻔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9절에 바울이 이제 이 재판에서 마지막 말을 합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말이 적으나 많으나 모든 사람이 내가 결박된 것 외에는 다 나처럼 예수에 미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울의 마지막 말이에요. 끝까지 그는 예수님을 증거했다는 거예요. 이게 사명자의 모습이에요. 저는 이 말씀에 굉장한 도전을 받습니다. 너무나 말씀을 보면서 또 마음에 찔리기도 합니다. 그는 복음 안에서 자유인이나 종이나 누구든지 진정한 자유를 누리면서 어떤 권력자 앞에서도 담대하게 자유함을 누리며 복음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데 위축되어져 있습니까? 물론 교회가 잘못한 부분들도 있고 많은 목회자들이 잘못한 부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예수를 증거해야 돼요. 위축되면 안 돼요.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최악의 상황 가운데서도 삶의 최선의 의미를 주신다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도 그로 하여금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지금 누가 주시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계시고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보게 되면 참 부러운 게 뭐냐면 참 후회 없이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인생을 다 쏟아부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명자로서 그는 정말 주님께 충성의 열매를 맺었던 사람입니다. 물론 세상적으로 볼 때는 화려하진 않았어요. 바울의 말년은 감옥에서 끝났어요. 그는 지금 죄수의 신분입니다. 하지만 그가 믿는 예수를 통해서 사람을 살리는 귀한 사명을 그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전할 수 있는 자유함과 담대함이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 강함입니다. 32절에 보게 되니까 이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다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이 뻔하였다는 말이 저는 아그립바 형에게 해당된다고 생각해요. 너도 예수님 믿을 뻔했는데. 바울이 풀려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네가 예수님 믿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아그립바 왕도의 바울에게서 어떤 죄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바울에게서는 오히려 자기가 도전받았어요. 바울의 진실함과 믿음을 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우리가 믿는 믿음을 알아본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진실함과 믿음을 세상 사람들도 알아봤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진실하게 믿는 믿음을 그들에게 보여주면 그들도 알아볼 거예요. 야, 저 사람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야. 이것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손 안에 있지 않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이렇게 말했죠. 너는 가이사에게 호소하지 않았으면 내가 너를 석방해 줄 수 있을 뻔했는데. 근데요, 아그립바 왕이 아무리 이렇게 하더라도 석방 못 해줬습니다. 왜 못 해줬냐? 주님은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기로 결정하셨거든요. 지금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죄가 없어도 이 왕들이 지금 석방해 줄 수가 없는 처지예요. 이 재판은 무의미한 재판이에요. 오히려 이들에게 바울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기회를 열어준 거예요. 그러나 이 세 명 다, 버니게와 헤롯 아그립바와 베스도 세 명 다 믿지를 못해요. 안타까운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이제 27장부터 로마로 갑니다. 드디어 로마로 가요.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의 손 안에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로마로 이제 가게 됩니다. 23장 11절 말씀에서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로마에서 나의 복음을 증거하게 될 것이다. 그래 결국에는 우리 인생이 어떻게 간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가는 거예요. 주님 말씀대로.
그리고 그 말씀을 주님이 곁에 지켜주시면서 우리가 어떠하든지 그 말씀 증거하게 되면 주님이 우리의 입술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상황을 열어주시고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명의 길이에요. 주님의 뜻대로 가는 자에게는 이러한 축복이 있을 줄을 믿습니다.